네, 지금 병원에 급하게 가고 있어요. 원래는 다음 주 화요일인데 갑자기 제가 하혈을 해가지고 <laughs> 나 놀래서, 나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지금 제가 생리를 안 한 지 팔 개월이 넘었잖아요.
괜찮아? 어, 은영아.
근데 갑자기 이제 속옷에 피가 비쳐가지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병원에 전화해서 지금 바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급하게 생리대도 사다 주고, 어,
그래서 남편이, 아니 남편이래. 아, 남편 맞구나. <laughs> 그래서 이거, 이거를 검색을 해봤어요.
어.
검색을 해봤는데 삼십오 주에 낳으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아,
<laughs> 오늘은 삼십오 주 사 일째거든요.
삼십오 주. 그 원래 식, 저 뭐지?
어.
완전히 꽉 채우면 몇 주지? 사십이 주인가?
한 삼십팔 주에서 사십 주?
아,
이제 제왕절개 거의 한 삼십칠 주에 많이 하시니까.
어.
<laughs> 아니, 손 뭐야.
아, 걱정돼서.
아니, 그리고 그 어제 밤새 갑자기 그 출산용품 리스트 있지?
어.
그걸 쿠팡으로 다 샀어. 그거를 이제 어제 폭풍 검색해서 사고, 그리고 오늘 또 이케아 조립을 하러 오셨거든요. 조립하고 계신데 갑자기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지금 방금 한 1시간 전에 그런 거잖아.
그래서 지금 딱 조립 마치고 딱 가셔가지고 이제 지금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아, 별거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어.
오늘 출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겠지?
은영아, 진짜 별일 아닐 거야.
응. 아, 아닐 거고, 근데 이제 입원할까봐 제가 노산이잖아, 내가.
음,
그래서 이제 위험해서 이제 입원할까봐 그게 조금 걱정이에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 <laughs> 제가 아기를 낳아버릴까봐 그것도 걱정이네.
음, 음. 빨리 나가고 싶지.
아니, 근데 어제 처음으로 그 생각을 했어. 아, 빨리 낳아버리고 싶다.
어,
<laughs> 그냥 빨리 낳고 엎드려가지고 깡총이랑 놀고 싶다 이런 생각?
어, 어.
어제 배가 너무 불편한 거야.
음,
근데 이제 색깔이 피 색깔이 아니었고 진짜 갈색.
음.
아니겠지?
별일 없어.
음, 그렇게 놀란 거 처음 봤어요, 진짜.
그래.
재준 오빠가.
아,
진짜 내가 재준 오빠 이리 와봐 이러 나 피나 나 하혈했어 하니까 <gasps> 갑자기 진짜 그런 표정을 처음 봤어요. 놀랬어?
어.
아유. 태동 검사를 했습니다. 자, 이제 병원에서 나왔습니다.
오늘부터 계속 누워있어, 그냥. 어, 어,
그러니까 아, 이게 보니까 출산 전조 증상처럼 이제 출산할 때가 돼서 자궁 경부가 살짝 연해지기도 하는데 그래서 출혈이 난 것 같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왜냐면 선생님이 처음에 보시더니 출혈이 원래 날 일이 없는데 너무 걱정하셔가지고 태동이랑 자궁 수축 검사를 했어요. 삼십 분 동안.
음, 어, 음,
아, 그래서 그 삼십 분 동안 그 버튼 누르면서 태동이 느껴지면 이제 버튼을 누르는 거거든요.
음, 음,
누가 봐도 태동이 너무 많아가지고 삼십 분 내내 계속 누른 것 같아요. 거의 한 삼십 초마다 한 번씩 누른 느낌? 네, 계속 누르고 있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검사 끝날 때쯤 은형씨 하면서 들어오시더니 갑자기 은형씨 놀라가지고 제가 네!
어, 어,
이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어요. <laughs> 갑자기 그 표를 보셨나봐요. 제 태동을 제가 삼십 분 내내 버튼 눌렀다 그랬잖아.
어,
수축이랑 <laughs> 태동 아무 문제 없으니까 그냥 주말에 잘 쉬라고.
어. 주말에 푹 쉬자, 이번 주말.
음, 스트레스나 좀 안정을 취해야 할 것 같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말 내내 좀 누워 계시고 배가 또 아프거나 이제 좀 출혈이 있으면 바로 전화해서 내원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응, 그래도 다행이다.
다행이죠.
다행이야. 다행이다.
음, 재준 오빠가 진짜 막 거의 눈물 흘리기 직전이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막달이니까 조심해야 되나 봐. 자, 오늘은 일요일 저녁 여섯 시 반이에요. 지금 병원을 가고 있어요.
음,
금요일날 제가 출혈이 있어서, 근데 이제 태동이랑 다 괜찮아서 집에 와서 이제 안정을 취하긴 했는데 계속 이제 출혈이 조금씩 있어서 선생님께서 그냥 한번 와보라고 해서 지금 급하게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별일 없겠지.
음, 별일 없을 거예요. 사실은 오늘 병원에 입원하라는 얘기까지도 했었거든요.
맞아.
그래서 <laughs> 어제 부랴부랴 출산 가방 싸고 어제 난리를 쳐서 <laughs> 아무튼 출혈은 아주 극소량으로 있는데 태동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음,
근데 제 생각엔 제가 이제 작은 근종이 있어서 그 초음파 할 때 그 초음파 선생님께서 이제 피가 좀 맺혀 있다고 하셨거든.
음,
그래서 그 맺힌 게 지금 흐르는 건가라는 생각도 들고, 아무튼 이유는 확실하지 않아서.
정말 괜찮을 거야.
문제는 태동이 너무 좋다는 거.
음,
태동이 어제 역대급이었어요.
초음파 해보고.
어제 봤지, 태동.
그럼. 초음파 해보고 하면은 괜찮을 거야.
너는 텐동인데 지금?
나 지금 살 왕창 쪄가지고 지금.
<laughs> 너 지금 얼굴이 텐동보다 더 부어있는데?
아, 어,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계속 너랑 같이 누워있어가지고.
지금 병원에 왔습니다. 채혈을, 채혈을 했어요. 채혈하고 이제 십 분 동안 태동 검사를 할 겁니다. 왜 그래? 왜 그래? 슬퍼? 어휴, 배고프지?
아이고, 괜찮아?
유언까지 남겼잖아요.
그,
재준이한테.
그 피가 진짜
아, 어떡해.
머리예요.
음.
음,
삼십오 주 오 일, 오 일? 육 일,
네.
네.
삼십팔 주 크기예요. 머리 크기로는.
아,
히.
잘 크면 좋죠. <laughs> 음, 잠시만요.
어, 몇 킬로예요, 지금?
머리 머리고 머리 뒤쪽, 머리 뒷꼭지 쪽 이렇게 보면 여기 뾰족뾰족 보여요?
네. 머리카락이요?
뾰족뾰족하게 머리카락.
<gasps> 어, 신기하다.
어, 머리 숱이 꽤 있겠어요.
음.
그러면 배도 통통해야 되는데 배는 그냥 딱 평균이거든요.
어,
어, 약간 딱 타고난 짱구 그런 영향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아,
어,
제가 머리가 컸는데 어릴 때.
배도 다리 뼈고 다리도 길잖아요. 삼 킬로그램 정도.
와, 삼 킬로그램 벌써.
네.
삼 킬로요?
와,
네. 음, 얼굴 옆에다가 아기가 자기 팔 보이고 얼굴에 손 대고 있어요.
음,
이게 손이에요.
네.
여기 얼굴인데
음,
여기가 이마, 눈,
음,
코하고 입술하고 볼, 턱 요렇게가 얼굴이에요.
아,
음. 아,
저 손 좀 내려주시지. 그 안 보여주려고. <laughs>
제 초음파 할 때도 손으로 계속 가렸는데, 그지?
어, 어, 손 하나만 이렇게 올라와 있어도 <laughs> 잘 안 보여. 음, 태동은 활발해요?
예.
얌전해요?
활발한 것 같아요.
엄청 심한 것 같아요.
활발해요? 어, 지금은 자는 것 같은데.
어,
방금까지 했었는데?
어,
이상하다.
방금까지 하고 자나 봐.
꼼짝 않고 있네요. 음, 양수량은 괜찮아요. 네. 어, 그 이쪽으로 요 얘가 근종이에요.
아,
어, 상당히 크죠.
음,
얘만 해도 이제 화면에 꽉 차고 있고
어,
진짜 커요. 십삼 센티미터.
음,
다행히도 위에하고 태반은 이렇게 좀 분리되어 있어요.
아,
음.
음.
근종 쪽으로도 엄청 혈관이 많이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서 피가.
예, 예.
아.
이게 다 혈관인데. 음.
와, 말도 안 돼. 벌써 어떻게.
삼 킬로그램.
와, 지금 삼십육 주 차인가 우리?
이제 삼십육 주차 내일이 딱
삼십육 주 차에 선생님께서 평균 이제 몸무게가 이 점 육 킬로그램인데 삼 킬로그램가 넘어요. 깡총이.
삼 킬로그램.
딱 삼 킬로그램야.
어.
와, 대박이다.
음.
깡총이 다 컸네.
음. <laughs> 팔월 육일 날 제왕을 잡아놨는데 그 전에 왠지 진통이 올 것 같은 느낌?
야, 그러면은 좀 미리 좀, 어? 각오를 좀 하고 뭐 아무것도 하면 안 되겠다 우리.
그니까.
그냥 집에서 쉬면서 대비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다행히 이제 그 출혈은 멈춰가지고 아무래도 근종 때문에 피가 맺힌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맞아. 그것 때문에
이제 근종 주변에 혈관이 너무 많아서 이제 제가 근종이 벌써 십삼 센티미터래요.
어,
아무래도 그게 커지면서 이제 피가 맺, 고이거나 맺히지 않았나.
음,
그래서 그게 흐른 것 같습니다.
며칠 동안 우리 지금 은형이가 지금 피가 나와서 걱정을 진짜 많이 하고 좀 약간 우울했는데 오늘 이제 검사를 하고 이상이 없어가지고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음. 그니까 다행이다.
예.
진짜 너무 다행이다. 어제 그래서 검사 괜찮다는 얘기 듣고 어제 또 울었어요, 혼자.
아이고.
그 검사 끝나고. 선생님은 내가 아주 순수한 소녀인 줄 알고.
순수한 소녀지 니가.
<laughs> 일단은 팔월 육일에 제왕절개를 하고 그 전에 근데 선생님이 진통이 오면 그냥 낳자고 하시더라고.
어. 어. 응.
근데 왠지 아 느낌이 진통이 올 것 같아요, 그 전에. 왜냐면 벌써 삼 킬로그램잖아.
그러니까 각오를 해야 돼. 진짜.
근데 제가 어릴 때 머리통이 진짜 컸거든요.
어. 은형이 너랑 똑같이 생겼겠다. 다리 길지, 머리통 크지, 몸무게 너 사 점 몇 킬로 태어났다며.
제가 사 점, 사 점 오 킬로그램인가?
와, 완전 너네. 나는 이 점 몇 킬로 태어났을 거야.
<laughs> 진짜로?
어.
엄마가 그때 육 인실 쓰셨대요.
음.
누워있는데 이제 엄마들끼리 대화를 하는 걸 들으셨나 봐.
음.
세상에 그 얘기 들었어? 사 점 오 킬로그램가 태어났대 병원에서.
그래서 엄마가 그거 듣고 너무 창피해서 이불을 이렇게 올리셨대요.
뭐 드라마야?
시트콤처럼 엄마가 많이 창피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너무 다행이고 어, 가서 맛있는 거 먹잖아.
아무튼 너무 다행인 걸로.
음, 다행입니다.
지금 그치만 막달이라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배도 많이 뻐근하고 걷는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너무 덥고 숨도 안 쉬어지고 너무 힘들어요.